변이의 흔적 초기 인류에서 현대 인류로. 첫 번째 불꽃, 초기 인류의 변이. 만년 전 아프리카의 초원에서 초기 인류는 불확실한 생존의 길을 걸었다. 호모 에렉투스, 그리고 그 뒤를 이은 호모 사피엔스는 자연의 가혹한 시험 속에서 끊임없이 변이했다. 이 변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도약이었다. 호모 에렉투스는 불을 다루는 법을 배웠다. 이 작은 변이 도구와 불의 사용은 인류의 뇌를 더 크게, 사회를 더 복잡하게 만들었다. 그들의 디엔에이는 환경에 적응하며 변화했다. 더 강한 턱은 생고기를 씹기 위해 진화했고, 긴 다리는 사냥감을 쫓기 위해 길어졌다. 그러나 진정한 변이는 호모 사피엔스의 등장과 함께 시작되었다. 약 삼십만 년 전 사피엔스는 언어를 발달시키고 상징을 그리며 공동체를 형성했다. 이들은 단순히 생존을 넘어 이야기를 만들어냈다. 하지만 초기 인류의 변이는 완벽하지 않았다. 변종이라 부를 만한 존재들도 있었다. 네안데르탈인, 데니소바인 같은 다른 인류종은 사피엔스와 공존하며 때로는 경쟁하고 때로는 교배했다. 이들은 사피엔스와는 다른 적응 방식을 택했다. 네안데르탈인은 추운 유럽의 환경에 맞춰 단단한 뼈와 넓은 코를 가졌고, 데니소바인은 고지대에서의 생존을 위해 산소 효율성을 높였다. 그러나 결국 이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 변종은 주류가 되지 못했고 사피엔스만이 살아남았다. 시간을 건너 현대 인류의 변이. 이천이십오 년 현대 인류는 초기 인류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복잡한 존재가 되었다. 우리의 디엔에이는 여전히 초기 사피엔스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동일하지만 그 영 점 일 퍼센트의 차이와 환경의 변화는 우리를 완전히 다른 존재로 만들었다. 현대 인류의 변이는 생물학적 진화뿐 아니라 문화, 기술, 사회의 진화와 얽혀 있다. 생물학적 변이는 미묘하지만 분명하다. 농업혁명 이후 인류는 유당분해 효소 엘씨티 유전자의 변이를 통해 성인이 되어도 우유를 소화할 수 있게 되었다. 말라리아가 창궐하는 지역에서는 겸형, 적혈구 빈혈을 유발하는 유전자가 자연 선택으로 살아남았다. 이러한 변이는 초기 인류가 상상할 수 없는 환경 밀집된 도시, 다양한 식단, 전염병에 적응한 결과였다. 그러나 현대 인류의 진정한 변이는 기술과 문화에서 빛난다. 초기 인류가 돌칼로 사냥감을 해체했다면 우리는 스마트폰으로 전 세계를 연결한다. 우리의 뇌는 여전히 사바나의 사냥꾼과 같지만 우리는 이를 인터넷, 인공지능, 유전자 편집 기술로 확장했다. 씨아이알이에스피알와 같은 기술은 이제 우리의 디엔에이를 의도적으로 변이시킬 수 있는 문을 열었다. 우리는 더 이상 자연 선택에만 의존하지 않는다. 스스로를 설계하는 신이 되었다. 현대의 변종 다양성과 갈등. 현대 인류도 변종을 낳았다. 하지만 이 변종은 생물학적 돌연변이가 아니라 사회적 문화적 차이로 나타난다.
기술의 발전은 인류를 연결했지만 동시에 분열시켰다. 어떤 이들은 디지털 네이티브로 태어나 가상 현실 브이알과 에이아이를 제이의 피부처럼 다룬다. 반면 기술을 거부하고 전통적 삶을 고수하는 이들도 있다. 이들은 현대사회에서 변종으로 여겨지며 때로는 소외된다. 또 다른 변종은 바이오해커들이다. 그들은 자신의 몸을 실험실로 삼아 유전자 편집, 생체 임플란트, 뇌 마이너스 컴퓨터 인터페이스를 시도한다. 이천이십오 년의 바이오해커들은 초기 인류의 불꽃처럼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한다. 하지만 이들은 논란의 중심에 있다. 그들의 변이는 인류를 초인으로 만들 수 있을까? 아니면 통제 불가능한 혼란을 낳을까? 주인공, 은하의 여정. 이야기의 중심에는 은하라는 인물이 있다. 이천이십오 년 서울에 사는 은하는 유전자 분석 스타트업에서 일하는 과학자다. 그녀는 초기 인류의 디엔에이를 연구하며 현대 인류의 변이가 어디로 향하는지 고민한다. 어느 날 은하는 자신의 디엔에이에서 네안데르탈인의 흔적을 발견한다. 그녀의 면역 체계는 네안데르탈인에게서 물려받은 유전자로 강화되어 있었다. 이 발견은 은하에게 질문을 던진다. 나는 누구인가? 현대 인류인가? 과거의 변종인가? 은하는 바이오해커 커뮤니티에 합류해 자신의 디엔에이를 실험한다. 그녀는 유전자 편집으로 시력을 강화하고 뇌에 칩을 삽입해 정보를 즉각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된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그녀는 사회적 갈등에 휘말린다. 정부는 바이오해킹을 불법으로 규정하고 은하와 같은 이들을 위험한 변종으로 낙인 찍는다. 은하는 자신의 변이를 받아들이고 초기 인류의 불꽃을 되살려 새로운 미래를 열어야 할지 아니면 안전한 기존의 틀 안에서 살아야 할지 선택해야 한다. 미래를 향한 질문. 은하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는다. 이천이십오 년의 인류는 여전히 변이의 중간 지점에 서 있다. 초기 인류가 불과 돌칼로 세상을 바꿨듯 현대 인류는 기술과 선택으로 자신을 재정의하고 있다. 하지만 변이는 언제나 위험을 동반한다. 우리가 낳은 변종 기술적, 사회적, 생물학적은 우리를 어디로 이끌 것인가? 우리는 초기 인류처럼 생존을 위해 변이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의 욕망으로 스스로를 파괴할 것인가? 서울의 밤하늘 아래 은하는 자신의 손바닥을 바라본다. 그곳에는 네안데르탈인의 유전자와 현대 인류의 기술이 공존한다. 그녀는 속삭인다. 우리는 변이했고 변종이 되었으며 또다시 변이할 것이다. 초기 인류의 불꽃은 여전히 타오르고 그 불꽃은 미래로 이어진다.